일 년 안에 다시 하는데 교육을 또 받아요? 에이, 방금 시합 끝났는데 몸풀기를 또 해요? 일 년 안에는 면제, 교육 면제입니다. 감이 살아있으니까 바로 찌르세요.
사 번 공인중개사인 개공 갑과 그에 소속된 소공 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. 갑과 을은 실무교육을 받은 후 이 년마다 등록관청이 실시하는, 실시하는 연수교육을 받아야 한다. 이 년마다 연수교육을 받아야 하는 건 맞는데 실시권자가 틀렸죠. 예, 실무교육은 시도지사. 연수교육 안 받으면 오백 과죠. 오백 과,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까지. 그 다음에 이 실무교육 시간이, 어, 개정이 됐죠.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사십오 시간입니다. 별표. 이 개정사항들은 출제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별표를 해놓으시고요. 갑이, 자, 기역 틀렸으니까 기역 틀린 것을 모두 고르라 했으니까 기역이 들어가야 됩니다. 틀린 것을 고르는 거죠. 기역이 안 들어간 거 나가리. 니은, 갑이 중개 의뢰를 받아 의뢰 중개로 중개가 완성되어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하는 경우에 을은 갑과 함께 그 확인 설명서에 서명 또는 날인하여야 한다. 밑이죠, 밑. 더 이상 밑 또는 여기 낚여서는 안 됩니다. 확인 설명서하고 거래계약서는 밑이다. 이 두 가지만 별표. 더 이상 여기 낚이시면 안 됩니다. 니은도 들어가야 되고 틀린 거 고르니까. 자, 답은 나왔습니다. 답은 오 번. 을이 갑과 고용관계 종료 신고 후 일 년 이내에 개설 등록을 신청한 경우에 개설 등록 후 일 년 이내에 실무교육을 또 받아야 된다. 안 받아도 된다. 일 년 이내에 등록 신청하면 면제다. 그래서 답은 오 번.